안녕하세요, 모양몬입니다. 지난번에는 모양몬만 들어갈 수 있는 모양몬 팬타워에 한번 가봤었는데 이번에도 모양몬 팬타워가 생겼다고 해서 한번 놀러 와봤습니다. 과연 이곳은 어떻게 꾸며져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와, 뭐야, 개발자님과 모양몬 안녕이라고 돼 있어. 아, 뭐야, 얘는 치마를 입고 있네. 나는 치마 안 입고 있는데. 바지 입고 있으니까 여러분 저 바지 입고 있는 거예요. 이거 바지예요, 바지. 그리고 나 이름 보니까 모양몬 무지개 색깔로 돼 있다. 오, 대박. 뭐야, 모냥이다, 모냥이. 우리 모냥이들 다 열심히 타워 하고 있네. 이 타워 보니까 우리 모냥이들이 얼마나 점프맵을 잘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뭐지? 나랑 실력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님 말고. 포토존도 있다. 포토존 한번 가보자. 포토존. 어? 이거 뭐지? 잠깐만, 여기 뭐 조그만 게 뭐가 있어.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내 머리잖아. 포토존 왼쪽에 여기 귀여운 모양몬 머리가 있다는 사실. 뭐 이거 찾으면 뭐 주나요? 아무튼 찾았다, 야호. 포토존 들어가 보자. 오픈. 와, 아, 뭐야, 모양몬이다. 힐블록을 밟고 있는 모양몬인 것인가? 아? 어? 우와, 뭐야? 버튼 누르니까 색깔 바뀌었어. 우와. 우와, 이것도 누르는 건가? 이거 배경 색깔을 바꿀 수가 있네. 오, 와, 귀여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타워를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타워는 과연 모양몬이 깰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쫄보 버튼? 쫄보 버튼이 있네. 일단 쫄보 버튼 누르지 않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출발! 어? 뭐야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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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날아다닌다. 와! 슝, 슝, 슝. 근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슝? 점프 됐다. 오, 킬블럭 지나서. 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지? 타이밍 맞춰서. 얍! 얍! 아, 잠깐, 잠깐, 잠깐. 조금 맞았다. 조금 맞았는데 괜찮아. 예이! 와! 아, 아니, 아니. 자, 여기서 떨어진다고? 아니야. 이거는 자존심이 허락할 수가 없어. 이거는 가. 그냥 막 팍팍 가. 우리 모냥이들 내 점프맵 실력까지 닮을 필요는 없는데 다들 멀리 가지 못하는구나. <laughs> 아, 같이 가면 되지 뭐. 자, 가자. 오, 근데 바닥도 다 노란색, 핑크색으로 만들어주셨네. 이거 눌러볼까? 와! 길 생겼다. 오호. 뭐야, 찌엘이다. 모몬지. 아, 잠깐만, 이거 찌엘이가 왜 빔 쏘고 있냐고. 모냥이들 안녕. 찌엘이가 인사를 해주네. 가자. 오, 와, 재밌다. 백현. 으악, 내 머리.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은데? 백현이를 깔아뭉개고 있는 모양몬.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아주 그냥 깔아뭉개버려. 자자자. 짜자잔. 두 명의 모양몬한테 밟히고 있는 백현. <laughs> 가자. 여기도 쫄보 버튼 있어. 일단 쫄보 버튼 누르지 않고 그냥 가보겠습니다.
오, 추진력을 이용해서 뛰어! 점프! 됐다. 그리고 이거 딱 봐도 이거 없어지는 블럭이잖아. 모냥이 먼저 가봐. <laughs> 이 모냥이들이 나를 먼저 보내려고 하네. 어? 자, 내가 먼저 갈게. 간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와, 됐다! 와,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어. 어, 이거 뭐지? 이거 당근이잖아. 어? 이 당근 먹는 거다! 와, 대박. 여기 당근을 먹어야 되나 봐. 그리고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건가? 헉, 잠깐만, 이거 월 홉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없나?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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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잠깐만. 아니, 나 월 홉 배웠는데? 자, 월 홉은 여기 이렇게 가까이 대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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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올라오면 된다 그랬어. 보자, 우리 모냥이들 월 홉 좀 하는지 보자. 좀 하는데? 아? 아, 잠깐만. 여기 뭐지? 그냥 올라오지 않았나 방금? 뭐야, 어떻게 올라온 거야? 어? 방금 사다리가 있었던 거 아닌가? 다시 올라가야 돼. 아, 속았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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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됐다. 토끼한테 당근을 찾아주세요. 당근을 주면 문을 열어줄게. 아, 귀여워. 이 당근을 토끼한테 줘야 되나 보다. 자, 먹어. 얍. 오, 대박. 자, 위로 올라갑시다. 우. 짜잔. <laughs> 아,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Apartment 연습하자. 로몬, 안 돼. <laughs> 아, 귀여워. 다들 나한테 깔아 뭉개져 있구만. 어? 아, 여기는 좀 어려운 구간인가 보다. 평화기가 있는 거 보니까. 오! 와우! 아, 이 통통 튀는 곳이었네? 이거 설마 회오리 해야 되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 회오리라고? 이 꼼수 써가지고 이 옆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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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돼! 어? 뭐야? 진짜 지나왔어! 대박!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래! 바로 그거야! 아니, 이거 나 어떻게 한 거야? 모냥이들 다들 8칸 회오리 자신 없으면 옆으로 낑겨서 오는 거다. 모양몬의 꿀팁이었어요. 평학층은 짧고 어렵다. 여기가 평학층이었나봐. 이것도 없어지는 블럭처럼 생겼는데? 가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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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와, 큰일 날 뻔했어. 여기 초록색 부분이 안전한 곳인가 봐. 가자, 가자. 아, 됐다. 휴. 어? 찌엘이다. 모냥이들 안녕. 어? 찌엘이는 내가 안 밟고 있잖아. 안 됐어. 자, 우리 고고프렌즈 멤버들 한 번씩 다 밟고 가야지. 어? 찌엘아.
<laughs> 얘라! 다들 정수리가 납작해지겠구만. 뭐야, 근데 여기는 그냥 쫄보 버튼이 아니야. 초 슈퍼 울트라 짱짱 쫄보 버튼? 나는 쫄지 않았으니까 그냥 가보겠다. 출발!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잠깐만. 아, 어? 아니 길이 여기밖에 없어? 이게 몇 칸 회오리야 도대체? 6, 7, 8, 9, 10? 살면서 내 인생에서 10칸 회오리를 해본 적이 없는데? 도전해봐야겠어. 자, 모냥이 먼저 가. 어이 뭐야, 여기 길이 있나봐. 10칸 회오리가 아닌가봐. 아! 어? 뭐야? 어, 나 하늘을 날고 있어! 이게 뭐야? 아, 괜히 겁먹었네 진짜. 와, 이거 나 성공할 수 있을까? 10칸 회오리? 10칸 회오리! 아! 10칸 회! 아! 정말! 이거 나 오늘 여기서 갇혀가지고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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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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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나 10칸 회오리 성공한 건가? 와! 엄마, 나 10칸 회오리 성공했어! 말도 안 돼. 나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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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됐나봐. 와, 이제 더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은데? 아름이다! 모냥이들 만나서 반가워. 아, 뭐야, 아름이도 한번 앉아줘야겠는데 여기? 아름이 정수리 납작해져라. 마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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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샤. 여기는 와, 뭐야, 갑자기 어두워졌어. 와, 뭐야, 아름이 귀신처럼 보여. 아름아, 와, 무서워. 어떡해. 아름이 층은 공포층이었나봐. 어? 귀신 나오는 줄 알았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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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 이제 꼭대기층이다. 이것만 하면, 이것만 하면, 와, 다 깼어. 축하드립니다. 축하해 모냥이들. 와, 여기 있는 모냥이들은 다 깬 거야? 소파도 노란색 핑크색이네. 와, 와, 이 타워 다 깬 모냥이들 진짜 축하해. 근데 모양몬 타워 2가 있다는데? 뭐야, 이번엔 또 어떤 타워지?